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희망찬 한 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아지실 기원하면서 자, 스타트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쿠팡이 삼월 십일일 날 작년에 상장한 이후 거의 삼백 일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테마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쿠팡 상장 후 삼백 일에 지난 변화, 프로세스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매출 실적도 거의 이천이십일 년 실적 나왔고요. 어느 정도 이제 주식 상황, 거의 삼백 일이면 거의 한 십 개월 됐네요. 그래서 이제 십 개월의 레인지의 고점, 저점, 투자회사들이 매각한 상황, 그다음에 관련된 내용 종합적으로 보고요. 기업은 이제 항상 보면은 명암, 호재와 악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이 개선해야 될 과제, 또 글로벌 시장을 향해서 나가야 될 이런 모든 것을 한번 이 시간에 한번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만 잘 들으셔도 쿠팡의 모든 것을 해부 분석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쿠팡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주식과 부동산에 작년에 많은 투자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작년에 미국의 이제 <clears throat> 기술주, 핀테크 기업들 승승장구해서 많이 주가가 상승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아이피오 삼월 십일일 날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쿠팡 주가 흐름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삼백 일 동안을 지나면서 보니까요. 삼월 십일일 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상장할 때 공모가가 삼십오 달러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육십구 달러 최고치 찍다가 장 진행된 날에는 약 오십 달러 이하로 한 백조 원의 시가총액부터 시작합니다. 그 이후에 오월 중에는 삼십 점 육오 달러, 시총 육십이조 원까지 이제 주춤하다 하락하다가요. 유월, 칠월 팔십조 원으로 다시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팔월부터 이제 쿠팡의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하더니요. 자, 참고로 팔월 이십일 주가 삼십일 점 이구 달러, 육십삼조 원, 팔월 삼십일 이십구 점 구육 달러, 삼십 달러가 이제 팔월 말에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구월 이십일일 이십팔 점 팔칠 달러, 구월 이십팔일 이십팔 점 일일 달러입니다. 그러다가 이 상황이 쭉 진행되다가요. 어, 시월 사일 날 이십육 점 공오 달러, 그러니까 이십육 달러가 이제 거의 마지노선. 그러다가 십일월 이십삼일 날 이십오 달러대, 이십오 점 육구까지의 최저치 거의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상황이 쭉 지연되다가 쿠팡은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삼십 달러 전후 이십육에서 삼십 달러 레인지에서 쫙 진행하다가요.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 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삼십이지만 미국은 삼십일 날 장을 마감하거든요. 오후 네 시에.
자, 마지막에 보니까 이십구 점 삼팔 달러로 오백십사억 오천칠백만 달러, 육십일 점 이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백조 원에서 육십이니까 거의 삼십구, 사십 퍼센트가 이제 스타트 지점부터 하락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흐름을 보면 저는 이렇게 여기 정리하겠습니다. 자, 쿠팡이 스타트에서 이십오 달러대가 만약에 무너지면요, 쿠팡이 주가 이게 완전히 이제 막 방어노선, 마지노선이 무너지면 이십사, 이십삼 쿠팡은 그만큼 희망이 적어지는 거고요. 지금 이십육, 삼십 달러 전후 레인지에서 지금 등락폭을 하고 있어서 이게 다시 반등해서 삼십오 달러 이상을 치고 올라가면은 쿠팡의 기업 가치는 안정적으로 상향 무드로 갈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뒤에 설명을 했지만 기업의 가치는 매출에다가 영업이익을 내야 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쿠팡이 어느 정도 이 방어노선이라든가 실적을 갖다가 영업손실을 줄여나가냐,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쿠팡 입장에서는 아마 기업들도 보면은 또 주식도 목표 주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상에서는 삼십 달러, 최저 방어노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십육 달러까지 떨어지다가요. 평균 목표 주가는 방금 전에 설명드린 삼십오 달러까지 치고 올라가서 최고 목표 스타트 지된 지점에 오십이 달러까지 올라가는 게 아마 최고 목표 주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좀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당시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요, 쿠팡의 일일 평균 거래량이 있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는 삼월 십일 날 상장했으니까 약 이십 일 정도 천육백칠십삼만 주 거래됐고요. 이 분기 사, 오, 육월에는 사백사십육만 주, 삼 분기에는 팔백칠십삼만 주, 사 분기 십이월 이십삼일 그 시점까지는 칠백육십이만 주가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국내에 투자한 동학개미와 또 해외에 이제 기술주라든가 쿠팡을 통해서 지금 투자한 서학개미들이 있는데요. 그 서학개미들이 투자에 관한 영향력도 상당히 컸죠. 그래서 이제 올라왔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최대 주주들이 주식을 매각하기 시작합니다. 그거 이제 설명드리면서요. 자, 온라인 시장 점유율 예측치 한번 미리 얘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쿠팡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고, 그다음 마켓컬리의 의존도 높다 보니까, 참고로 이제 쿠팡은 활성 고객이 천칠백만 명 정도고요. 마켓컬리는 팔백에서 구백만 명의 고정적인 회원들이 물건을 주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쿠팡은 온라인 시장 점유율 참고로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 퍼센트, 이십 년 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은 십칠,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고요. 아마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 퍼센트 넘어서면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쿠팡에 대한 시장 점유율 마켓 쉐어는 계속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전문용어로 보호 예수 해제라 그래갖고 쿠팡이 일정 시점이 되면 이제 주식을 팔 수 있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 예수 해제에 따라서 수급 불안과 valuation, 실적 대비 주가 수준에 이게 부담이 있다 보니까 사실 높은 valuation을 정당화할 수익 개선점이 지금 나와야 되는데 지금 영업 손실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보이지 않으니까 실망이 있어서 매물이 지금 매각하는 매물들이 계속 나온 겁니다. 참고로 이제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구월 칠일부터 작년에 이제 시작됐는데요. 집중적으로 물량이 쏟아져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쿠팡 주식의 삼분의 일 이상 갖고 있는 소프트뱅크 비전펀드가 뭐 거의 그냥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갖고 있는데요. 이 기업도 거의 약 십 퍼센트 미만, 약 이조 원을 매각했죠. 그리고 이후에 그린옥스 캐피탈, 매비릭 캐피탈, 블랙록, 모건스탠리 등 주요 주주들이 일제히 그냥 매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어때요? 뚝뚝뚝 떨어지겠죠. 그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은 수익성을 개선해서 적자폭을 줄여야 되는, 제가 이제 그 전부터 강조하는 건 뭐냐면 기업은 수익성, 성장성, 안정성을 가져야 되는데 성장은 잘해요. 근데 매출 대비 영업 손실이 있어도 줄여나가는 게 쿠팡의 지금 과제인데 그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이십조 원 이상 되고 영업 손실이 약 일조 오조 원 정도의 영업 손실이 그러니까 매출은 사십 퍼센트 늘었지만 영업 손실은 전년 대비 두 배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쿠팡이 큰 안고 있는 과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업들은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했습니다. 피이알. 결국은 매출에 대해서 이익률이 나와야 되는데 적자 기업에는 뭐 이익률이 영업손실이니까 적용이 안 돼갖고 주가 매출 비율, 비율 피에스알을 주가 수준으로 지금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피에스알. 과거에 이제 이전에 아마존이 급성장할 때 이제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모든 기업들이요. 영업이익의 비피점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영업이익이 안 나오다 보니까 피에스알을 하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아마존도 시장 점유율을 늘리는 과정에서 매출은 많지만 수익이 안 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쿠팡도 요 상황을 아마 적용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당시에 이제 작년 삼월 십일일 날 쿠팡이 상장할 때는 피에스알이 이 점 오 배가 나왔는데 최근에 데이터를 보니까 매출 기준 피에스알이 두 배 이하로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쿠팡의 피에스알이 지금 줄어든 상황이죠. <clears throat> 참고로 이제 최근에 온라인 유통시장의 쿠팡의 활성 고객도 지금 한 천칠백만 명 됐고 온라인 점유율 계속 올라가는 상황으로 보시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요. 박사님, 쿠팡이 뭐 우리나라 회사예요? 미국 회사예요? 뭐 지금 물어보는데 쿠팡은 미국에서 이제 아이엔씨, 쿠팡 아이엔씨는 미국 회사고요. 한국은 쿠팡에 관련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주식 상장한 뉴욕, 즉 처음엔 나스닥을 하려다가 나스닥은 이제 기술주나 테크 기업들이 많은 쪽이고요. 그 다음에 뉴욕 증권거래소는 좀 성격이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문한 물량이 세 시, 네 시까지 주문해 놓으면 이걸 갖다가 매수 물량을 그 종합해갖고 딜을 해갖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팔든가 매, 매도 매각을 하는 게 지금 뉴욕 증권거래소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월 십일일 날 여러분들 한번 공모가가 삼십오 달러에서 거의 팔십일 점 사삼, 그러니까 육십삼 점 오 달러까지 그냥 최고 장중에 피크하다가 결국 마지막에는 사십구 점 이오 달러 첫 장을 마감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시가총액이 백조라는 상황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 상황이 계속, 어, 지금까지 진행되다 보니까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보호 예수가 해제됐는데 이제 매도 상황이 쭉 이어졌다는데 십이월까지도 지금 투자를 갖고 있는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빅쓰리 기업들이 막 매각을 했어요. 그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월 십사일 날 비전펀드 보유주식 십 퍼센트, 약 십 퍼센트, 오천칠백만 주 매각, 약 이조 원입니다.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린옥스 캐피탈 매각. 여기는 그냥 계속 삼 차, 사 차에 걸쳐서 매각을 했어요. 팔월 십삼일 날 오천칠백육십구만 주, 약 이조 삼천억 원 매각. 구월 십오일 날 백오십일만 주, 약 오백사십억 원 매각. 십일월 십육일 천구백오십만 주, 약 육천오백만 원, 육천오백억 원 매각. 여기까지 해도 거의 뭐 한 삼조 원 되는데요. 또 최근 전달에 십이월 십오일 날 또 매각했어요. 사천구백구십구만 주, 약 일조 육천억 원 매각. 그러다 보니까 어, 넘버 투 투자가인 그린옥스 캐피탈이요. 사조 육천억 원을 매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 소프트뱅크 비전펀드가 이조, 사조가 거의 육조, 칠조가 지금 매각된 상황이 어때요? 뚝뚝뚝. 매수자가 없으면 가격은 떨어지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아마 세계적으로 투자의 귀재 뭐 워렌 버핏, 조지, 조지 소로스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세계적인 투자의 거물이라고 우리가 하는 조지 소로스 회장이 이끄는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가요. 십일월 십칠일 날 오십만 주를 매입, 약 백칠십억 원을 매입한 사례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일 대 이 대 투자 지-, 지분을 갖고 있는 쪽에서 매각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여기다가 다시 이제 투자를 매입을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쿠팡이 이런 상황에서 어, 쿠팡은 어떻게 지금 돌파구를 찾아야 될까요? 제가 한번 매출 실적 한번 종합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쿠팡 매출 실적 일 분기 사조 육천구백육십구억 원, 삼천삼백억 적자, 이 분기 오조 천팔백십일억 매출 육천억 원 적자, 삼 분기 오조 원 이상 삼천오백육십억 원 적자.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십오억 원, 십오조 매출에 약 일조 이천팔백육십억 원 적자예요. 보통 이제 사 분기에는 이월, 삼월, 그러니까 십이월 결산이면은 이월, 삼월 정도에 이제 공시가 돼갖고 나오지만요. 예상 매출이 올해 이십조 오천억 정도 매출이 예상되고요. 영업손실 일조 오천억 정도 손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쿠팡이라는 기업은 이천십 년에 비즈니스에서 이천십오 년에 로켓 배송을 시작하면서 계속 고객수를 늘려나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 매출이 이조 육천팔백오십억, 이천십팔 년 사조 삼천오백오십억, 이천십구 년 칠조 천오백삼십억. 네, 작년에 주식 상장할 때 이천이십 년도 데이터가 십삼조 구천이백오십칠억입니다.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참고로 누적된 적자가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하더라도 사조 원 이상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포함하면 누적 적자가 약 육조 원에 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매출도 지금 급성장한 거는 맞지만은 누적 적자 너무 큰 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럼 결론 한번 내겠습니다. 제가 이제 쭉 보면서요. 문제점은 출혈 경쟁 과다가 너무 심하다. 지금 물류 현장에서 fulfillment 전용 센터에서 여러분들이 주문하면 주문한 것에 따라서 합포장에 하나하나씩 출고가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가면서 포장하면서 적자, 로켓 배송 적자, 실제 on-demand 집 앞 갖다 준 거 적자, 적자의 수익 구조가 계속 이어지니까 이 적자 폭이 커졌고요. 또 어느 분들은 많이 질문해요. 박사님, 아마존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아마존하고, 아마존을 벤치마킹해서 쿠팡을 한국판을 만들려고 한 건 맞았는데 아마존은 경쟁 환경이 달라졌어요. 과거에 아마존은 미국 시장에서 월마트 오프라인 강자고 하면서 아마존을 쫓아올 경쟁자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마존은 수익구조 내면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당시 수익구조에서 계속 재투자를 한 거예요. 그래서 hit and run, 쫓아오면 한 발 앞서서 계속 나간 게 아마존이었고, 그 다음에 이천 년도부터 이제 글로벌에 일본, 영국, 호주, 캐나다, 글로벌에게도 선진국 쪽에다가 이제 레퍼런스를, 점포망을 쫙 깔았죠. 그게 이제 아마존의 장점인데, 쿠팡은 국내 시장, 밀집도가 높은 시장에 치열하게 하다가 히트해서 달려갈 때 어때요? 이마트, 신세계 관련 기업들이 다 그냥 뛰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쿠팡 치고 나가는 타이밍, 요게 지금 생각보다 빠르지 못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 투자하다 보니까 쿠팡은 고급 인력을 해, 외부에서 지금 많이 끌어들이다 보니까 인건비, 물류 현장에서도 진짜 인건비도 올라갔고, 실제 쓰리피엘 택배 사업 지금 뛰어든다고 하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많은 고급 인력을 스카우트하고 인건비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중부 호남 지방의 물류센터 전국으로 지금 대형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많게는 육천억에서 팔천억 원 정도 계속 투자가 더 들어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제 과제는 악성 재고예요. 전 세계의 물량을 갖고 와서 카테고리별로 잘 선매입해서 주문을 해놓은 건 좋은데 물건이 소진이 안 될 때, 안 팔릴 때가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전에도 강조했지만은 물, 어, 유통매장하고 물류에서는 뭐냐면요, 적정 재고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재고 손실을 줄여야 되는데 쿠팡 입장에서는 이 악성 재고가 보관해서 관리, 배송 모든 과정에서 지금 너무 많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모든 사업에 지금 플랫폼에 다 뛰어들었어요. 쿠팡이츠, 로켓배송, 로켓프레시, 새벽배송 규모는 확대시켜놨지만은 이익 구조가 나는 게 생각보다 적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 쿠팡이 안고 나가야 될 과제입니다. 그러면 결론은 이겁니다.
가능하면은 빠른 수익 구조를 개선해야 돼. 그러니까 일조 오천억이 아니라 일조 원 영업 손실을 줄여놔야 하고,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사업을 다각화해서 쿠팡은 미국에 상장한 회사다 한국 시장만 보는 게 아니에요. 한국에서도 안정적인 실적을 내야 되고, 좀 최근에 이제 뭐 대만, 도쿄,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아니면은 지금 제삼국의 아세안 지역에 지금 계속 거점을 늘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쿠팡은 비즈니스 모델을 선점해서 만들지만 이익 구조를 내는 게 쿠팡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은 객단가도 뭐 일 인당 한 삼십만 원이라 하는데 이 사항을 모두 종합적으로 쿠팡은 수익 개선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의 지금 주식상장 삼백 일 사항을 한번 좀 정리해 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요 내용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쿠팡의 경쟁 라이벌은 무궁무진 많다. 네이버, 신세계, 이마트, 이베이코리아 모든 관련 기업들이 계속 쿠팡을 같이 경쟁 기업으로서 지금 같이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습니다. 자, 쿠팡 주식 삼백 일 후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정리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조철휘박사 통통통 매주 일요일 아니면 월요일 날 계속 진행됩니다. 감사드립니다.